안녕하세요. 당이철, 당신은 이미 철학자, 저도 당당하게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내고 있는 철학자. 오늘 여러분과 제가 두 사람의 철학자로 함께 나눠볼 얘기는 소크라테스의 아내는 진정 악처인가? 만일 그렇다고 본다면 과연 어떤 면에서, 누구의 시각에서, 이런 제목입니다. 저는 아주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이게 궁금해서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소크라테스의 아내 크산티페. 오죽하면은 영어 단어에 악처, 잔소리 많고 그냥 맨날 바가지만 긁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의 단어가 그냥 젠티피 그렇게 써요. 크산티페 이름을 따가지고. 근데 참 오늘 저랑 이렇게 한 20분 남짓 얘기를 한번 나누고 나면 조금 생각이 달라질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먼저 우리가 악처, 뭐 우리가 현모, 양처 그럴 때 양처의 반대가 뭐 악처일까요? 뭐 악처를 우리가 어떤 거를 가지고 악처라 그러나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그냥 가까운 우리나라에 중국에서도 그랬고 칠거지악이라는 거, 그죠? 다음과 같은 7가지 사유가 있으면 남편이든 아니면 시댁의 어른이든 옛날이니까 아내를 쫓아내버릴 수가 있다. 첫째, 무자, 자식이 없는 거. 옛날에는 그랬을지 모르지만 저는 오늘날의 기준으로는 그건 택도 없는 얘기고, 제가 뭐 물론 결혼해서 자식을 낳는 게 모든 사람들의 뭐 바람이기도 하고 그렇긴 하지만 자식이 없는 게 뭐 꼭 아내의 어떤 원인이 있어서도 아닐 거고 모르잖아요. 그 당시에 뭘 검사해 볼 수도 없잖아요. 그런 걸 떠나서 뭐 자식이 있으면 좋지만, 아니 일단은 아내를 사랑해서 결혼을 한 거잖아요. 근데 자식이 없다고 그러니까 옛날 얘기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음행, 성적으로 도덕성을 잃어버린 거. 이건 뭐 저는 아예 뭐 악처에서 논의에서 제외합니다. 이건 뭐 우리가 논외로 해야지 뭐 논의할 그게 없잖아요. 오죽하면은 굉장히 그 이혼에 대해서 엄격하게 생각하셨던 그 예수도 뭐 이거는 뭐 당연하게 인정한 이혼의 사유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성적으로 부도덕한 경우가, 그러니까 음행을 저지른 경우가 아니라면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고, 세 번째 질투인데 이것도 저는 좀 달리 생각해요. 옛날에는 여러 아내를 두었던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어쩌면은 남편의, 남자의 입장에서 괜히 한 아내가 다른 아내에게 뭐 첩이든 뭐든 질투를 하고 시기를 하고 뭐 그런다면은 그거를 글쎄요, 어떻게 보면 시기 질투, 특히 남녀 사이에 뭐 이런 애정 문제에 있어서의 시기 질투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부를 놓고 아니면 명예를 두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랑은 좀 다르다고 저는 좀 봐요. 오히려 더 본능적인 측면이 더 강하기 때문에 인간이 어떻게 본능을 쉽게 이기겠어요? 그래서 그 의미도 또 질투의 개념이 뭔가, 의미가 뭔가, 이것도 그때와는 많이 달라져야 되고, 예를 들면 지금 오늘날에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정말 심각한 정도의 의부증 수준이다. 그래서 정상적인 가정생활이 불가능하고 남편도 그 시도 때도 없이 다 오는 자기 그거에 사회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다. 그러면 뭐 그건 좀 다르겠죠. 근데 그 정도 되면 또 이렇게 어떤 아내의 개인적 그거를 넘어서 거의 질병의 수준이니까 그것 또한 나 몰라라 그렇게 놔둘 수는 없겠죠. 그 다음 그 네 번째는 이건 한문으로 해서 악질인데 성질이 아니라 나쁜 병이요. 나쁜 병. 이거는 택도 없는 얘기죠. 오늘날로 보면은. 그러면 가슴 아프고 해서 내가 뭐 돈을 들이고 노력을 들이고 해서라도 고쳐줘야지 쫓아내야 될 일은 아니죠. 옛날에는 뭐 의료 수준이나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이 사람 말고도 뭐 2번, 3번, 4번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만 하여튼 그렇게 아내가 여럿 있으니까 아우 그 아주 심한 병에 걸린, 그다음에 이게 전염병 수준이라면 어떡하겠어요. 옛날에는 그냥 오늘날 같으면 뭐 이게 전염병인지 아닌지 뭐 약이 있고 뭐 이렇지만 그때는 병 걸리면 뭐 약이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사전 예방 대처에서도 뜨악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다섯 번째, 구설. 말이 지나치게 많은 여자. 나중에 제가 한번 말씀드릴 텐데 이건 오늘날에도 그냥 뭐 친구들 만나서 뭐 수다 떨고 그거야 뭐 어떻겠어요. 근데 그 정도를 넘어서 어떤 특정인을 더군다나 자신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에 대한 어떤 상습적인 비난이나 그런 거라 그러면은, 그래서 지금 이게 하나의 이거부터 제가 시작하는 이유가 옛날에는 어땠을까? 우리가 역사를 보면 현재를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현재 살아가는 우리로서 참고할 수도 있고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그렇구나. 그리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도절, 도둑질하는 여자.
이건 제가 세모표를 여기다 쳐놨는데 이것도 질병이기 때문에 어떤 적극 도와서 치료를 해야 될 대상이고, 그저 오늘날에도 나 몰라라 이러고 그냥 뭐 경찰에 잡혀가든 말든 뭐 어디서 말하든 그럴 일은 아니죠. 남편이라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7가지 사유 중에 불순 구고라는 게 있어요. 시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여자. 이것도 옛날하고는 오늘날은 많이 달라요. 옛날에는 시부모님하고 거의 뭐 같은 집에서 같은 일일 생활권 같은 거기서 공간에서 살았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어떤 뭐 존재였을지 몰라도 지금은 다르죠. 근데 이 부분도 제가 나중에 마무리 부분에 말씀드릴 텐데 이 부분도 오늘날에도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은 있기는 해요. 시부모를 뭐 모시고 살으라는 것도 아니고 뭐 1년에 뭐 몇 번, 뭐 이럴 때면 시부모님의 생일이 뭐 1년에 몇 번인 것도 아니고 뭐 시어머니 생일 한 번, 시아버지 생일 한 번, 1년에 딱 한 번씩이잖아요. 그런 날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 한번 대접하는 거, 집에서가 그러면 밖에서 그냥 맛있는 음식 한번 대접하는 거, 그게 뭐 그렇게 그런 것들 하여튼. 그 다음에 이것과 관계없이 이럼에도 재밌는 게 있어요. 이 중에 7가지 중에 어느 하나라도 사유가 있는데 남편이 이거를 내치지 않으면요, 그 남편이 곤장 80대를 맞았대요. 이게 그러니까 국가적으로도 이거를 준형벌 같은 어떤 준법률 같은 그런 그 준거법으로서 작용하게 한 거예요. 웃기잖아요. 곤장 80대 맞으면 거의 죽을 거요. 제가 볼 때는. 참 재밌어요. 이건 그렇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경우에는 절대 쫓아내면 안 된다. 저는 이게 참 마음에 들어요. 옛날부터도 제가 이게 첫째, 돌아갈 것이 없는 여성. 참 저는 이거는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게 참 위험한 것이에요. 참 양날의 칼처럼 뭐 옛날 삼불거에도 이런 말이 있었지만 지금 내가 봐도 아유 지금 내가 이혼하고 쫓아내면은 뭐 어디로 돌아갈 거야? 처가 자기 그 본가로 돌아갈 거야? 또 뭐 어디 가서 뭘 먹고 살 거야? 그런 거를 생각해서 이혼을 안 하고 그냥 같이 있는 경우도 많아요. 제가 그걸 알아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남편을 참 훌륭한 사람이다 이렇게 해요. 근데 그게 공짜가 아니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해서 같이 살긴 하지만 남편의 입장으로 보면 그 코스트가, 제가 금전적 코스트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코스트가 얼마나 크겠어요. 그래서 1번 어쨌든 그 다음에 자기와 함께 부모의 3년상을 치른 경우 알잖아요. 부모님 그 묘소 옆에서 초막을 짓고 봄이나 여름이나 가을이나 겨울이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거기서 그냥 끓여 먹고 이러면서 그 힘든 3년을 자기와 함께 했는데 내칠 수 있어요? 오늘날은 뭐 3년상 안 하니까 그렇긴 하지만 그와 비슷한 개념이 세 번째 나와요.
원래 아내가 나랑 결혼할 때는 나나 우리 그 결혼 초기 그 신혼이 엄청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근데 그 10년, 20년, 30년 그 오랜 세월을 그 가난을 다 그냥 묵묵히 참아내고 다른 소리 안 하고, 그래서 오늘날은 우리가 재산이 잃었어요. 그래서 보란 듯이 살고 자식들도 잘 살아요. 아, 얼마나 아내의 공이 커요. 참아준 아내, 또 내가 힘을 낼 수 있게 도와준 아내. 아내도 조력을 했으니까 이만큼 살게 되지 않았어요? 그 공을 인정해야죠. 그런 경우에는 위에 7가지 중에 어디에 해당하더라도 쫓아내지 못해요. 저는 당연하다고 보고 참 아주 멋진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이제 서양에서는 어떤 사람을 악처라고 얘기를 하나? 이 양반도 그 서양 사람이니까 크산티페도 소크라테스. 그래서 우선 그 서양의 뭐 3대, 4대 뭐 악처라는 게 있어서 한번 보자고요. 과연 오늘날의 기준으로 우리 시각으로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여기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기서 4명의 4대 악처라는 사람들이 저는 제 눈에는 하나도 악처로 안 보여요. 솔직히. 볼까요? 크산티페. 이것 때문에 그러잖아요. 뭐 맨날 잔소리하고 소크라테스가 뭐 자기 말 무시하고 저작거리로 나가면은 뭐 제자들 보는 앞에서도 뭐 옷도 잡아당기고 그래서 옷도 찢어지고 뭐 악다구니를 쓰고 그랬다 그러잖아요. 여기 이제 이런다면서요. 아내가 이제 그날도 막 잔소리를 해요. 그랬더니 이거 중요합니다. 오늘날을 사는 우리도 여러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이렇다 저렇다 반응이 없어요. 아니, 부부 사이에서 어떤 때는 반응을 안 하는 게 좋은 전략일 수도 있는데 그냥 언제나 그냥 넌 떠들어라 나는 모르겠다 이러면은 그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그 더 싸움이 커지잖아요. 살짝 뭐라도 얘기를 한 다음에 그리고 그 자리를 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늙어서 충분히 부부싸움에 대한 지혜는 좀 있어요. 네. 근데 이 사람은 뭐라 그래요? 뭐 이런 방구 대화가 없어요. 그럼 와이프가 화가 나지 않겠어요? 다시 물 한 바가지를 끼얹어요. 오죽 화가 나면 그렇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것만 보는 거예요. 그 뒤에 이걸 보세요. 소크라테스가 뭐라 그랬나? 천둥이 친 뒤에 잔소리 막 했죠. 비가 오는구나. 이제는 물 한 바가지 맞으니까. 그 소리를 아내 크산티페가 듣는다 그러면 아이고 자기도 헛웃음 치면서 참 대범한 양반이네 그러겠어요? 이 이상한 인간이구만. 응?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그렇게밖에 안 보이냐? 그럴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다른 것도 있어요. 아, 저기 스승님은 어떻게 그 사모님의 그런 그 시도 때도 없는 잔소리를 이겨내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했다는 거 아니에요. 물레방아 돌아가는 소리도 처음에는 좀 삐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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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덜커덩 덜커덩 시끄럽지만 귀에 익으면은 괴로울 것이 없어.
저는 이걸 보면서 철저하게 아내의 존재를 무시한 거는 아닌가. 그걸 아내가 좋아했을까? 두 번째, 한 번이라도 여보, 우리 얘기 좀 합시다. 한번 터놓고 속내를 얘기한 적은 있을까? 과연 아내를 제대로 된 존재의 인간으로 대접은 했을까? 오히려 지는 철학자라고 내가 철학자네 하면서 거기에 빠져서 아내의 그릇을 자기 혼자 너무도 쉽게 자기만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아, 이 여자하고는 얘기가 안 돼. 아예 입 다물고 있는 게 도망가는 게 낫지. 그런 건 아닐까? 그 얼마나 상대방에 대한 모욕이에요? 그러면 아내를 보면 자기를 아예 인정하지도 않고 대꾸도 안 하잖아요. 대꾸도 안 하고 처음부터 그냥 단정해버리고 그림자 취급하고 투명인간 취급하고 그런 사람을 남편이라고 지아비라고 자기도 존중하고 그럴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더 큰 거는요. 그 소크라테스와 크산티페 사이에 자식이 셋 있었답니다. 세 아들을 두었다는데 그 모든 양육 책임을 금전적이든 애들 옷 입히고 학교 보내고 먹이고 다 크산티페 혼자 했대요. 남편은 소크라테스는 밥만 먹으면 그냥 길거리로 나가는 거예요. 그거 도피하는 거잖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오늘날 개념으로 보면 법률적으로도 유기입니다. 유기. 유기라는 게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방기하고 방임하는 게 그게 유기예요. 이게 굉장히 갈라서는 데 결정적인 요인을 하고 이게 중요한 책임 요소입니다. 아니 돈 벌어 왔어요? 소크라테스? 여기에 보면은 안 벌어온 게 돼 있잖아요. 애들 뭐 학교 보내는 거 뭐 자기가 뭐 라이딩이라도 했어요? 애들 뭐 집에서 공부라도 시켜줬어요? 나가서 떠들지 말고 집에 자식 새끼 셋이나 좀 가르치지. 안 그래요? 금전적인 거? 뭐 경제적 부양 능력도 없잖아요. 그렇다고 뭐 자기 시간으로 마음으로 때우는 거라도 했나? 안 하잖아요. 도피처럼 그냥 나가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전 이것도 공감이 가요. 엄청 못생겼다면서요, 소크라테스가. 물론 뭐 못생긴 줄 알고 결혼을 했겠지만 엄청 못생기고 늙어가면서는 더욱 못생겨지고 거기다 배까지 나오고 뚱뚱해지고 하니까 뭐가 이쁘겠어요? 안 그래요? 예, 저는 그래서 나는 이런 정도라면은 크산티페를 그렇게 뭐 영어 단어에 나올 정도로 악처의 전형이라고 누가? 그러니까 그 제가 그랬죠? 어디서 다르게 역사는 승자의 것이라고. 아니 그때 남자가 사회를 지배하고 그러니까 그저 남자의 시각으로만 그다음에 지들 눈으로 지들 24시간 같이 붙어 있어 봤나? 그냥 잠시 와이프가 잔소하는 소리 빼백 소리 지르는 소리 사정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있으니까 소리를 질렀을 거 아니에요? 물 끼얹는 것도? 그다음에 시장까지 쫓아나오는 게 오죽했으면 그 사람은 자존심이 없겠어요?
오죽했으면 열딱지가 나가지고 시장까지 쫓아와가지고 자기 남편의 옷을 잡아 째고 그렇겠어요. 다 세상에 상대적입니다. 자, 두 번째 나오는 그 악처의 전형이 참 재밌어요. 톨스토이의 아내, 아마 이름이 소피아라 그랬는데 이 사람은 톨스토이 아내 소피아는 공작의 딸이에요. 공후 뭐 백자남 그러니까 최고로 높잖아요. 공작은 거의 없어요. 공작의 딸이에요. 17살 때 34살에 더블 스코어네. 34살에 그 톨스토이도 아주 귀족 집안이잖아요. 백작의 아들이지만 공후 백이니까 한참 저 밑에 결혼했어요. 공작의 딸이면 이건 빵빵한 겁니다. 근데 셔츠도 직접 만들어서 입히고 뭐 그따고 쳐요. 그때는 뭐 양품점이나 뭐 이런 게 없었다고 보면 양말에다가도 톨스토이가 신는 양말에다가도 톨스토이의 약자를 새겨줄 정도로 참 그렇게 사랑을 했대요. 근데 나중에 이 소피아가 톨스토이가 결정적인 이유는 뭔지 아세요? 톨스토이가, 이건 제가 어디서도 읽었어요. 톨스토이가 죽을 때가 다 될 무렵에 솔직히 말하면 좀 노망인지 자신의 톨스토이는 돈이 좀 많았거든요. 원래 물려받은 백작 아들이니까 물려받은 것도 많고 자기 그 작품 활동으로도 꽤 많이 벌었단 말이에요. 저작권까지 포함해서 자신의 전 재산을 모두 농노들에게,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농노들에게 나눠주겠다. 1번. 2번. 지금 내 작품들 있지? 거기서 들어오는 돈 있지? 저작권도 내가 죽는 순간 그냥 사회에 다 환원하겠어. 아, 이게 지금 하늘이 무너지는 소리 아니에요? 자기는 뭐 그 아내 소피아보다 이미 17살이나 많으니까 당연 먼저 죽겠지만 자기 죽은 다음에 그러면 자기랑 그 다음에 아이들이 13명이라 그랬거든요. 뭐 몇 명이나 살아남은지 모르지만 그때는 유아 영아 사망률이 높으니까 어떡하라고. 지 좋다고 그거를 다 사회에다 환원해버려요. 그거 가지고 엄청 대판 대판 싸우고 그래서 결국은 집을 나갔어요. 톨스토이가 말년에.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집 나갔다가 객사했잖아요. 아마 82세일걸요. 자기가 자초한 거지 뭘 그거를. 자기 기분 좋자고 뭐. 하여튼 그래서 제 눈에는 톨스토이의 아내 소피아도 나는 그거 아니다. 얼마나 이 사람이 애를 많이 쓰고 먹었는가 하면은 이 톨스토이 아내가 첫째, 자녀 양육 자기가 다 했죠. 13명. 가사 일 해야죠. 밥하고 뭐하고 뭐하고. 더 웃기는 거는 13명이나 되는데 그때는 귀족 딸이고 백작 아들이면은 유모나 밑에 종들, 농노는 무지 많았을 거고, 그 다음에 유모, 아주 하이 클래스의 유모 드리는 것도 일반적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유모도 못 드리게 했대요. 다른 평범한 집도 드리는 유모를 왜? 명분은 이거예요. 아, 아이라는 거는 엄마가 직접 모성으로 길러야지. 그래가지고 유모도 못 드리게 했대요. 저는 좀 이상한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그 많은 애들을. 그 다음에 제일 큰 게, 이게 제일 제가 이건 알아요. 소피아를 제일 힘들게 했던 게, 톨스토이 작품이 얼마나 장편이고 대하소설이고 그래요. 전쟁과 평화 봐요. 근데 워낙 악필이라서 톨스토이가 쓴 초고를 그대로 넘기면 출판사의 편집자들이 알아볼 수가 없었대요. 그거를 일일이 다 이 소피아가 그걸 정서해가지고 옮겨 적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1번 자녀 양육, 2번 가사, 3번 이거. 그랬는데 그런 사람을 뭐 어쩌다고 뭐 악처라고요? 에이구, 분에 겨워가지고. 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시간이 가도 좀 이해하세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한 번 다른 주제를 두 번 다루지는 않기 때문에. 네 번, 이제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했죠. 그 다음이 그 모차르트의 아내 이름이 콘스탄체예요. 얼굴도 굉장히 이쁘고 제가 사진으로 봤지만, 근데 콘스탄체를 비난하는 건 이거예요. 성격이 변덕스럽고 자기가 살아봤나? 그 다음에 바람기가 다분하고 그걸 어찌 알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사치와 낭비가 심해가지고 모차르트가 사실 과로로 일찍 죽었거든요. 그래서 모차르트 어쩔 수 없이 그냥 모차르트가 그때 번 돈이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 엄청 일찍 유명해졌으니까. 근데 그게 너무 사치와 낭비가 심해가지고 더 더 더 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차르트가 과로하고 그래서 죽었다. 근데 제가 또 다른 데를 읽어보니까 아니래요. 정작 사치와 낭비가 심한 거는 모차르트였대요. 모차르트는 당구, 고급옷, 이 고급옷이 얼마나 고급 옷인가 하면 보석이 달려있는 옷을 입고 다녔대요, 모차르트는. 그 다음에 파이프 담배는 그때만 해도 비싼 거거든요. 우리가 저기 이렇게 시가처럼. 그 다음에 여행, 시도 때도 없이. 그래서 엄청 돈을 많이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의뢰가 들어왔으니까 그 당시에도 모차르트만큼 그렇게 유명했던 사람이 없을걸요? 생전에. 근데 항상 돈을 끌어다녔대요. 그거를 아내 탓으로 돌리나? 나중에 모차르트가 죽은 다음에 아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그냥 이런 말 하고 싶지도 않지만 굳이 얘기를 한다면, 그는, 아, 이거는 다른 그거다. 아, 이건 다른 거다. 이건 다른, 제가 다른 것. 하여튼 그래서 저는 모차르트의 아내, 콘스탄체를 악처라고 그러는 것도 좀 납득이 잘 안 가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참 특히 이거는 종교계에 있는 분들이 막 정말 막 흥분해가지고 막 저런 여자가 아내가 맞아 뭐 이러는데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욥의 아내가 있는데 저는 욥 스토리를 굉장히 깊게 읽었습니다. 영문 성경본으로도 제가 여러 번을 읽고 참 많이 읽었는데 그래도 영문 성경본 하나만 봐도 제가 뜻을 모르는 게 많아서 한 열 몇 가지 되는 영문 성경본을 제가 다 봤어요. 욥기가 한 42챕터, 42장 되는데 하여튼 제가 뭐 그 책에서 아니면 또 관심이 많아서 욥에 관한 종교학자들의 article도 제가 많이 읽고 그냥 이건 제 사견입니다. 욥의 아내가 정말 악처 중에 악처라고 말하는 사람은 딱 하나 보고 그래요. 성경에 나오는 문구 하나. 어느 날 욥의 아내가 이제 빵 몇 덩어리를 얻어가지고 들어오고서 집에 와서 욥한테 그래요. 당신 이러고도 더 살고 싶냐고. 지금이라도 당장 저 하늘을 올려다보고 당신의 그 잘난 하나님한테 욕이라도 실컷 해주고 당신도 나가서 죽으라고. 이러고 살고 싶냐고. 그 말 하나밖에 없어요. 다른 건 없어요. 아무것도 저도 못 찾았어요. 왜 욥의 아내를 저런 사람이 저 아내가 맞아 저거? 저거는 진짜, 응? 근데 이 사람 이름이 유지트예요. 어디 다르게 보면 이 아내 이름이 유지트. 이 욥의 이게 몇 년인 줄 아세요, 여러분? 4년? 10년? 15년? 제가 어디서 읽은 거는 무려 48년이래요. 48년을 그때 욥은 몸에 종기가 나고 뭐가 뭐가 뭐 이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욥의 아내가 다 먹여 살렸어요. 그런데 이 말을 한 때가 언젠가 하면은 이제 욥의 아내는 물도 기르고 뭐 어디 가서 잡일도 하고 그러는데 자기가 하던 물 기르는 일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디 빵 만드는 그 집에 가서 일을 도와주고 이제 빵 몇 덩어리를 얻어다가 그 이제 자기하고 자기 남편하고 둘이만 살았으니까 자식들은 싸그리 다 죽었으니까. 그런데 그날 이제 여기에 사탄이 끼어들어가지고 그날도 이제 아, 네, 제가 오늘 좀 일 좀 도와주고 빵 좀 한두 덩이 얻어갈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사탄이 응, 좋은데 그러지 말고 당신 그 머리 치렁치렁 긴 거 있잖아. 그거 나한테 잘라 팔어. 그럼 내가 빵 큰 거 세 덩이 줄게. 그럼 뭐 두 번도 생각 안 하고 그 욥의 아내 유지트는 그러고만 했어요. 근데 이 사탄이니까 저녁 때 이제 일이 다 끝나고 사람들이 저작거리에 다 보는 그 앞에서 이 욥의 아내 유지트의 그 긴 머리를 싹둑 싹둑 아주 모욕적으로 남자 군대 가는 사람 머리 자르듯이 그렇게 잘라버렸어요. 욥의 아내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아무 소리도 못하고 빵 세 덩어리를 받아서 자기 그 긴 머리와 교환한 거죠. 집에 왔어요. 그때 여전히 그 잿더미 위에 앉아있는 자기 남편 욥을 보고 한 소리예요. 아, 저는 그거보다 더 큰 소리를 했을 거예요. 제가 만약 그렇다면은 이 인간아 이러고도 살고 싶냐? 어? 그 네가 말하는 그 당신의 그 여호와 하나님은 왜 이렇게 당신을 이런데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상 사람들이 서구에서 특히 악처의 대명사라고 부르는 소크라테스의 아내 크산티페. 아니요. 제가 볼 때는 그 사람은 충분히 그렇게 항변하고 몸이나 말이나 행동으로 반대 의사를 표명할 권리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 두 번째, 이제 톨스토이의 아내 그 소피아, 택도 없는 얘기죠. 그 더 이상 어떻게 해요? 공작의 딸입니다. 응? 귀하디 귀하게 자란 공작의 딸이에요. 자녀 기르고 가사일 다 하고, 가사가 일이죠. 그러니까 가사 다 하고 톨스토이 초고 그 택도 없는 거를 다 옮겨 쓰고 눈이 빠지라? 아닙니다. 그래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모차르트, 그랬잖아. 그 자기 재산을 다 사회에 환원한다고 저 같으면 돌아버려요. 예? 제가 톨스토이 아내였으면은, 그 다음에 모차르트의 아내 콘스탄체, 글쎄요, 저는 택도 없는 소리라고 보고, 욥의 아내는 더더욱이 택도 없는 얘기고, 아니 난 참 무던한 사람이네. 48년을 그렇게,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그런 48년의 고난의 시간을 겪은 다음에 이제 다시 뭐 욥이 모든 게 다 두 배가 되잖아요. 그때 그 화려한 재기 복귀의 무대에는 그 아내 유지트는 등장을 안 하잖아요. 이거는 민감한 얘기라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는데 하여튼 저는 그것도 서운해요. 자, 오늘도 제 이 영상 봐주시고 제 얘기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더 흥미롭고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아이고 이거 오늘 아이고 좀 도움이 좀 됐네. 이 양반 그래도 좀 애는 쓰네. 아이 그래 잘했어. 다음에도 내가 나오면 볼 거야 새거. 이런 마음이 들도록 제 최선을 다해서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